보면 뭐 눈썹도 많이 쓰고 있고 눈보다 눈썹이 많이 올라가 있죠. 이마 근육을 많이 쓰면서 눈을 뜨고 계시고, 한쪽만 라인이 이제 얇게 가고 한쪽은 이제 라인이 안 잡히시는, 어느 정도 이제 라인이 보이는 인아웃을 원하시는 경우라 절개 수술을 추천을 드렸고, 보면 눈두덩이 피부도 얇아 보이지만 사실 실제로 이마를 들기 때문에 이제 이마 근육을 쓰기 때문에 여기가 좀 얇아 보이는 거지 실제는 보통 이상으로 살짝 도톰한 피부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4.5mm 정도 됐었는데 라인을 높이기 위해서 한 6mm 정도 쌍꺼풀 라인을 디자인을 하고 피부 제거를 한 1mm 정도 했어요. 그리고 양쪽 다 눈매 교정을 해주고 이제 눈두덩이 지방 제거를 해서 이제 양쪽 라인을 맞춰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몽고주름이라고 하죠. 몽고주름이 심하진 않은데 살짝 잡혀 있어서 앞트임을 같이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후에 이제 이마가 조금 내려오고 원하시는 인아웃 라인, 비절개로 이 눈을 수술을 했다면 지금 이 보이는 라인보다는 훨씬 조금 얇은 느낌의 라인이 만들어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원하는 라인이 이렇게 확실히 보이는 인아웃 라인인 경우는 물론 나이는 훨씬 어리지만 절개 수술을 추천드렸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